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부등식에 대한 일반적인 그 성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서부터는 자, 본격적으로 부등식의 풀이를 자, 시작을 할 텐데요. 자, 먼저 풀이에 들어가기 전에 자, 간략하게 여러분들 몇 가지 용어를 좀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만 살펴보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항이라는 단어를 예전에 우리가 방정식에서 자, 공부를 했었습니다. 자, 이항이라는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가 4라는 이런 1차 방정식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쪽에서 어떻게 하느냐면은 똑같이 우리가 그 2씩을 빼줍니다. 양쪽에서 똑같이 2씩 빼주게 되면은 자, 오른쪽에서도 이제 똑같이 2를 빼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2하고 빼기 2하고, 자, 이게 이제 지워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지워지면, 자, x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 4 빼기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자, x는 2다. 이렇게 해서, 자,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자, 중간 과정을 선생님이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중간 과정을 이렇게 지워버리면은요, 여러분들 그 양쪽에서 똑같이 2씩 뺀 결과가, 요 중간 과정을 지우고 나서 보시면, 왼쪽에 있던 2가 오른쪽으로 가긴 갔는데 등호를 넘어갈 때 어떻게 됐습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넘어갔죠? 이런 것을 여러분들 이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방정식에서만 그 사용되는 성질이 아니라 그 부등식을 우리가 해결할 때도 자, 똑같이 그 이항을 사용한다는 거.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이런 이항을 이용해서 자, 우리가 부등식의 해를 이제 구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자, 두 가지 용어를 살펴본다고 했으니까요. 자, 첫 번째가 이항이었고 두 번째가 부등식의 바로 해입니다. 자, 부등식의 해라는 것은요. 자, 여러분들 1차 방정식을 풀면 x는 해서 그 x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부등식의 해는 어떻게 되느냐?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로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 해결을 했을 때요. 자, x를 여러분들이 구했을 때, 자, 부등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X가 수보다 크다, 또는 x가 수보다 작다, 또는 x가 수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x가 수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나중에 최종적인 여러분들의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는데, 자, 이 x의 범위가 바로 뭐냐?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해주는 자, x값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두 가지 용어, 우리가 부등식을 해결하기 위한 용어, 자, 이항이 무엇이냐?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부등식의 해는 어떤 표현을 부등식의 해라고 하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자, 부등식의 풀이를 하기 전에 과정이 참 험난합니다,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두 가지 용어만 살펴보면 된다고 그랬는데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에 표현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연습을 시켜서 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좀 1차 부등식 풀이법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 1차 부등식을 풀었더니 x가 3보다 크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느 부분을 여러분들 이야기하느냐면요. 자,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은 그걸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자, x가 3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수직선이 있을 때요. 자, 여기를 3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직선을 그릴 때는요, 중학교 1학년처럼 이렇게 뭐 그 한가운데 0이라고 하고 1, 2, 3, 4 이렇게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나와 있는 것만 딱 써놓고, 자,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x가 3보다 크다라는 이런 표현은요, 수직선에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면, 여러분들, 자, 3이 있죠? 자, 그럼 3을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자, 등호가 없습니다. 등호가 있으면, 자, 이렇게, 검정 동그라미는 경계를 포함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흰 동그라미는 경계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면 x가 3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경계 3을 포함하지 않죠? 자, 이럴 경우는, 자, 흰 동그라미라고 해서 크답니다, 여러분들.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자, 크다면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쪽 부분이 이 부등식의 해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보시면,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뭐 0서부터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냥 마이너스 1을 직접 수직선의 한가운데에 표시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등호가 있는 걸로 봐서 경계 지점을 포함하면서, 자, 어디로 갈까요? 자, 왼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오른쪽으로 갈까요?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어디로 갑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쪽만 있는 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양쪽 다 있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우는 자, 1과 5가 있네요. 자, 그러면 수직선을 그리시고요. 자, 두 군데 자리 좋은 자리를 딱 잡습니다. 이렇게. 자, 1하고 5를 잡는 거죠. 자, 그리고 왼쪽을 보니까요. 자, 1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서부터 크다라고 했으니까 오른쪽으로 옵니다. 자, 그런데 오른쪽을 보니까 어때요? 자, 5를 포함하면서 어디로 갑니까? 왼쪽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얘들이 이제 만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에 해당되는 부분은 바로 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요. 자, 이것이 수직선상에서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모르면 응용 문제를 풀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자, 한번 살펴보고 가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자, 예를 보시면요. 자, 양쪽에 있는 두 번째입니다. 자, 왼쪽은 마이너스이고요. 자, 오른쪽은 7이래요. 자, 그러면 왼쪽 마이너스 2는 포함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7을 포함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1차 부등식의 그 풀이를 하는 과정에 자, 필요한 그런 모든 그 기초가 되는 내용들을 이제 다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진짜입니다, 이제. 자, 진짜 1차 부등식의 풀이법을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장장 2시간에 걸쳐서, 자, 2시간에 걸쳐서 1차 부등식의 풀이법을 갖다가 우리가 배우기 전에 기초를 다지는데 그렇게 엄청난 시간을 쏟아붓습니다. 자, 기대가 큰 만큼, 자, 멋지게 한번, 자, 배워봅시다. 자, 먼저 그 1차 부등식이 나오는데요. 자, 1차 부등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일단 뭔지 확인을 해보면 모든 항을 다 왼쪽으로 이항을 시킵니다. 부등호와 0만 남겨놓고요. 자, 모든 항을 여러분들이 다 왼쪽으로 이항을 시켰을 때 1차식이 0보다 크다, 1차식이 0보다 작다, 1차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1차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꼴로 표현이 되는 부등식을 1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1차 부등식의 풀이법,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보시면은요. 자, 우선은 1차 부등식을 풀이할 때 그 과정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주어진 부등식을 우선 자, 간단하게 합니다. 간단하게 하는 방법에는 우리가 방정식을 공부할 때도 자, 이미 배웠던 부분인데요. 자, 괄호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계수가 분수인 경우, 그 다음에 계수가 소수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 괄호가 있는 경우는 그 앞에 자, 플러스 부호가 있느냐 마이너스 부호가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심하면서 괄호를 다 풀어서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계수가 분수면 어떻게 됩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다 제거하는 거죠. 분모 없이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계수가 소수면 어떻게 합니까? 10, 100, 1000을 곱해서 자, 더 다 정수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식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깔끔하게, 자, 일단은 뭐 그 괄호가 있으면 괄호 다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분모가 있으면은 분모 최소 공배수 곱해서 다 없애주고요. 소수는 10, 100, 1000을 곱해서 다 없앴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그 다음 단계는 모든 x가 있는 항은요. 자, x가 있는 항은, 즉 x가 바로 미지수죠. 자, 미지수가 있는 항은 좌측으로 보냅니다. 좌변으로 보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미지수가 없는, 즉 상수항들은 어디로 보내냐면, 자, 상수항들은 우변으로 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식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시면 아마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AX가 자, 부등호 나오고요. 부등호 나오고 어떤 상수 뭐 이런 꼴이 나올 겁니다. 자, 그 중에 하나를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경우를 만약에 예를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자, 그러면 AX가 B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런 꼴로 여러분들 자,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X의 계수로 양변을 나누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 부등호 방향이 일반적으로는 안 바뀝니다. 그런데 바뀌는 경우가 유일하게 있다고 그랬죠. 언제라고 했습니까? 그 양변에 그 곱해지거나 또는 나누어지는 수가 무엇일 때? 그렇죠. 음수일 때. 음수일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조심하시면 완벽하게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1차 방정식의 풀이법을 자, 선생님이 아주 장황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개의 그 한 문제, 자, 필문제, 이 문제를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그런 이론들을 이용해서 1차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 식은요, 자, 선생님이 준비한 이 식은 굉장히 많이 그 심혈을 기울인 식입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1차 부등식을 풀 때, 자, 괄호가 있을 수 있다라고 했었죠? 괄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수가 분수일 수도 있다고 그랬죠? 분수도 좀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계수가 소수일 수도 있다고 그랬죠? 소수도 좀 넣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자, 종합 선물 세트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그러면 계산 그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괄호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2분의 1 x. 자, 그 다음에 괄호를 풀 때 앞에가 마이너스면, 자, 괄호 안에 부호들은 다 바뀌어야 됩니다. 0.4x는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 0.4x가 되고요. 자, 이 분은 마이너스였었으니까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두 번째 해야 될 게 뭡니까? 분수를 자, 그 정수로 바꿔주라고 했죠? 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라고 했습니다. 자, 2씩 곱해볼까요? 자, 2를 곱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X가 되고요. 자, 2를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0.8x가 되고요. 자, 2를 곱해주면은 2, 9, 18이 됩니다. 물론 이 분수와 소수를 동시에 제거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단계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괄호 풀고, 그 다음에 분수 제거하고, 분모 제거하고, 그 다음에 소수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소수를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자, 모든 항에다가 다 10씩 곱하겠습니다. 자, 10을 곱해주면, 자, 10x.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8x가 되고요. 자, 이쪽은 180이 됩니다. 자, 이 마이너스 8x를 왼쪽으로 보냅니다. 자, 왼쪽으로, 즉, 이 그 부등호를 넘어서 반대쪽으로 가는 거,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이 항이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 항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고 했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갈 때 플러스 8x가 되고요. 자, 그럼 얼마가 됩니까? 18x가 되고요. 자, 오른쪽은 180이 됩니다. 이렇게 왼쪽에는 x가 있는 항, 즉 미지수가 있는 항을 보내주고요. 자, 오른쪽에 상수를 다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X의 계수로 양변을 나눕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18은 양수기 때문에, 자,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자, 그래서 이 1차 부등식의 해는 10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를 저는 자, 멋지게 한번 수직선에 표현하고 싶은데요 라고 생각이 되는 사람은, 자, 이렇게 수직선 하나 준비하시고, 자, 10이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자, 흰 동그라미. 자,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작다고 했으니까 왼쪽으로 가셔야 되겠죠. 자, 이쪽 부분이, 자, 이 1차 부등식의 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1차 부등식의 풀이법을, 자, 드디어 이제 배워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 1차 부등식을 살짝 활용하는 내용을, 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